1789년 1월 7일 인류 역사를 바꿀 미국 최초의 대통령 선거가 시작되었습니다. 독립전쟁 이후 갓 태어난 미국은 강력한 지도자가 필요했지만 동시에 다시 왕정이 들어설까 두려워하는 혼란 속에 있었습니다. 이때 모든 국민의 시선은 한 사람 조지 워싱턴에게 향했습니다. 투표 결과는 놀라웠습니다. 워싱턴은 미국 역사상 유일하게 선거인단 만장일치로 당선되었습니다. 그는 왕이 되라는 주변의 권유를 뿌리치고 대통령이라는 직함을 택하며 평화로운 권력 이양의 전례를 남겼습니다. 이 선거는 국민이 직접 지도자를 뽑는 현대 민주주의의 기틀을 마련한 결정적 사건이었습니다. 스스로 권력을 내려놓은 그의 리더십 덕분에 오늘날의 민주주의 체제가 존재할 수 있었습니다.